요즘같이 경기가 어렵다고들 하는데 사실 이 와중에도 누군가는 정말 조용히 엄청난 돈을 벌고 있습니다. 그 비결이 뭘까요? 놀랍게도 그 비밀은 매출이 아니라 전혀 다른 곳에 있었어요. 자, 오늘은 한 베테랑 세무 전문가의 눈을 통해서 지금 이 시대의 진짜 승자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 새로운 성공 법칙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시작부터 좀 충격적인 숫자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바로 만 퍼센트. 네, 만 퍼센트요. 이게 대체 무슨 숫자일까요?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게 실제로 한 기업이 단 일 년 만에 달성한 성장률이라고 합니다. 정말 엄청나죠? 아니, 일 년에 만 퍼센트 성장이라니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싶죠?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. 요즘 시대에 비즈니스에서 성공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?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매출만 높으면 그게 다 성공일까요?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바로 그 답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. 첫째, 매출의 착시 효과가 뭔지 알아볼 거고요. 둘째, 현재 시장의 승자와 패자는 누구인지, 그리고 왜 부업의 시대가 열렸는지 살펴볼 겁니다. 마지막으로 성공하는 씨이오들의 공통적인 전략과 세금까지 돈으로 만드는 숨겨진 재무 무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드릴게요. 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. 바로 매출의 착시 효과입니다. 보통 우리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와, 저 가게 매출 대박이다. 돈 엄청 벌겠다. 하지만 전문가들은 고개를 젓습니다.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전문가는 이런 상황을 딱 한마디로 정의해요. 바로 속빈강정. 겉보기엔 정말 번지르르한데 막상 속을 까보면 남는 게 하나도 없다는 뜻이죠. 특히 요즘 배달 음식을 전문으로 하는 사장님들이 바로 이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. 실제로 서울에서 식당을 하시는 한 셰프님은요, 어느 순간부터 배달 주문을 그냥 거절하기 시작했대요. 왜냐? 팔면 팔수록 오히려 손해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. 이 표를 보시면 문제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자, 보세요. 파스타 가격은 만 오천 원인데 여기서 배달앱 수수료로 무려 오천 원이 빠져나가요. 그리고 재료비 구천 원을 빼고 나면, 네, 맞습니다. 사장님 손에 남는 돈은 고작 천 원이에요. 이게 바로 그 속빈 강정 매출, 매출 착시 효과의 진짜 모습인 거죠. 정말 씁쓸한 현실입니다. 그렇다면 말이죠. 이렇게 배달 전문 식당들이 힘들어하는 동안 진짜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은 대체 누구일까요? 어떤 업종이 지금 잘 나가고 있을까요? 전문가의 분석은 아주 명확합니다. 임대료나 인건비 같은 고정비